안녕하세요. GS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장수군 장계면 무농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장계면 소재지와 가까운 곳에 위치한 단독주택으로 편리한 정원생활이 가능한 곳입니다. 넓은 마당을 갖추고 있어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며 건물은 리모델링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847제곱미터 약 256평이며 주택 연면적은 84.24제곱미터 약 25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이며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무농마을 안쪽에 위치한 곳으로 마을 남쪽으로는 하천이 흐르고 주택 뒤편으로는 산이 있는 곳입니다. 장계면 소재지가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어 편리한 정원생활이 가능한 곳입니다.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택이 맨 꼭대기에 있어 경사가 있으나 차량 진입하시는데 큰 불편함이 없어 보입니다. 넓은 마당을 갖추고 있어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할 것 같고 앞이 확 트여 있어 전망이 좋고 채광이 좋습니다. 마당을 평평하게 땅을 다져 놓아서 매매 후 마당 가꾸기 수월할 것 같으며 조그만한 비닐하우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텃밭 등을 가꾸기 좋을 것 같습니다. 건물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 구성은 거실, 주방, 방 2개, 욕실 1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거실창 기준 남향으로 창이 나 있어 채광이 좋은 곳입니다. 주택 내부는 전체적으로 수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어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은퇴 후 조용하게 지내기 좋은 곳입니다. 면사무소와 가까이 있어 생활하시는 데는 큰 불편함이 없을 걸로 예상이 되어지는 곳입니다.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북 장수군 장계면 무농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금액은 1억 7천만 원입니다. 대지 면적은 847제곱미터, 약 256평이며 주택 연면적은 84.24제곱미터, 약 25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이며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방 구성을 살펴보면 거실, 주방, 방 2개, 욕실 1개가 마련되어 있고 거실창 기준 남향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 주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주차는 마당 앞쪽으로 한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할 것 같으며 건물 사용 승인일은 1994년 4월 30일입니다. 현재 주인분 거주 중으로 입주일은 협의하셔야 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